손전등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다면 벤딕트 후레쉬 손전등 라이트가 바로 그 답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1005루멘의 강력한 밝기와 3단계 밝기 조절 기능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최적의 조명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충전식 배터리 내장으로 언제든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며 22시간의 긴 사용시간이 매력적입니다. 미끄럼 방지와 충격 방지 설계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포커스 조절과 원터치 점화 기능으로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얇아 휴대가 간편하며 다양한 부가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사용자들은 얇아서 휴대가 편하고 밝기와 배터리 성능이 뛰어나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캠핑, 작업, 비상용으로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이 휴대용 베이직 패키지로 안전하고 편리한 조명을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